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이 복된 자리로 초청해 주시고, 초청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을 일찍 깨워 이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감사함으로 시작하오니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함께 참여해야 하지만 참여하지 못한 이들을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소명을 충분히 응답하기까지 건강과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이 친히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남다른 열정으로 일찍부터 나와 함께 참여하는 우리 학우님들에게 하늘의 은혜와 땅의 기름진 복으로 풍성케 하사 형통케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며 하시되 근심이 없는 형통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 가운데 창조의 부분의 부분을 함께 살폈습니다. 오늘은 그 섭리, 그러니까 이십삼 페이지부터 이십팔 페이지까지 먼저 하고 조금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예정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주세요. 원리금 조립하시는 거.
다 준비되셨죠? <clears throat> 예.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섭리는 세 가지 차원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누어 드렸던 자료집 이십삼 페이지.
김희선 목사님, 혹시 하나 자료 하나 더 있습니까?
칼빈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섭리, 이것은 세 가지 차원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 첫째는 자연적 질서를 주관하시는 우주적 차원의 일반 섭리, 일반 섭리가 있고요. 아, 그건 아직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교재에는, 아, 유인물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칼빈이 말하는 섭리에 있어서 이 섭리는 세 가지 차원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어, 자연 질서를 주관하시는 우주적 차원에서의 일반 섭리, 일반 섭리. 이걸 가리켜 이제 작정이라고 설명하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 둘째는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려는 특별섭리. 특별섭리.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을 믿는, 성령으로 믿는 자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시는 구원의 독특한 섭리, 섭리. 그러니까 이 섭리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반 섭리, 특별 섭리, 그리고 구원자를 부르시는 독특한 섭리. 이 세 가지. 그렇다면 이 섭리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프로노이아라고 헬라어로 되어 있는데 붙들다, 지배하다, 간섭하다, 주관하다, 통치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섭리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 방법. 창조주께서 자신이 창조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간섭하여 다스린다라는 의미. 하나님께서는 한번 계획하신 것은 실현하시고 창조하신 것을 내버려 두거나 방치하지 않는다. 창조의 목적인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다스리시며 유지하시며 관리하신다. 그러므로 섭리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창, 하나님께서 창조에 있어서 하나님의 최초의 계획과 조금도 차질 없이 목적을 성취해내도록 모든 물질 및 정신과 도덕적 현상의 제반 사건을 조정 처리하는 하나님의 활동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의 대상이 누구냐? 섭리의 대상과 그 방법은 무엇이냐? 먼저는 자연계를, 자연계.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칼빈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섭리에 세 가지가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 자연계의 섭리. 이걸 가리켜 이제 일반 섭리라고 말을 합니다.
이 일반 섭리는 자연계, 동물계 이런 쪽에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물리적 자연계를 절대 주권으로 다스리신다. 해가 뜨고 지는 것, 바람이 불고 잦아지는 것, 천둥과 번개, 비와 우박, 눈과 서리, 추위와 더위, 기타 등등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종속되어 있다. 그 애자가 아이가 아니라 어이인데 잘못 되어 있습니다. 고쳐주시면 좋겠습니다. 태양과 별 같은 하늘의 모든 천체들도 하나님의 뜻에 순응한다. 다음과 같은 성경 구절을 보면 이를 알 수 있다. 시편 백삼 편 십구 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시편 백십, 백사 편, 백사 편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그가 가축을 위하여 풀을, 풀과 사람을 위하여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을 나게 하셨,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기타 보면은 욥기서 구 장 오 절에서 칠 절, 삼십칠 장 십 절, 시편 백사십칠 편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 사도행전 십사 장 십칠 절 등을 참조해 보시면 자연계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모습이 드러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람아 잠잠하라 라고 하신 이것도 예, 자연계를 통치하시는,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한 통치의 방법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동물계에 대한 통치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자연 법칙은 너무도 잘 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에 특별한 개인이 아니라 개입입니다. 특별한 개입이 없이도 동물계의 필요를 잘 충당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다. 개인이 아니라 개입입니다. 왜 이렇게 오타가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어디 있었죠? 또 하나.
주권에 주권에 주권에
자연계에 대한 통치가 두 번째 줄이야.
예?
주권에.
주권에
자연계에 대한 통치가 두 번째 줄.
아, 아, 아.
주권에. 예.
예, 예. 이거 가서 이제 고쳐놔야 돼서.
자, 거기에 보면 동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에 보면은 시편 백사 편 이십일 절, 젊은 사자들은 그들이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좀 띄어서 이십팔 절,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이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시편 백사십칠 편 팔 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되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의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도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